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시간이 있어서 캠핑장에 왔는데 오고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요. 오늘 또 다들 쉬는 날이라 다 나왔습니다. 우리 둘둘 캠핑장 식구들이 다 나왔는데, 제가 자리 정리를 제대로 못하니까 우리 옆에 매니아님이 이렇게 자리 정리를 이렇게 잘해주네요. 너무 고마워라. 응? 어때? 내가 잘 못하지? 이렇게 말도 없이 그냥 이렇게 제가 완전 못하죠.
못하죠. 완전 못하죠. 네.
예, 근데 어떻게 다육이들은 좀 이쁘게 키우나?
예뻐요.
예뻐요?
예.
아, 그러면 됐지. 이쁘게 키우고 건강하게 키우는 게 제일 그게 중요한 거야. 그지? 아이고야, 소인제금 너무 이쁘다. 내 거요, 내 거, 이거.
그래요. 누가 뭐래요?
<laughs> 얘도 이렇게 이쁘네. 어머나, 오래간만에 왔더니 너무너무 예뻐요. 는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가 아니고
제이드 스타 철화.
철화 이렇게 풀렸어요.
풀린 거.
이렇게 좀 정리를 잘 해주고 있어요. 제가 제대로 못하니까 이렇게 잘해주네. 너무너무 예쁘다. 예뻐. 이건 먼로 철화 한번 보세요. 이렇게 먼로 철화가 예쁘답니다. 여기는 매직잼. 매직잼은 겨울에 이렇게 예쁘죠? 얘도 이렇게 이쁘네. 살구미니까? 씨알구미니까. 철화. 철화.
살구미 철화.
얘는 갑자기 생각 안 나. 넌 뭐야?
온슬로우.
온슬로. <laughs> 온슬로 불안장에서 한 포트에 1,000원씩 이렇게 사다 심은 건데요.
온슬로우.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대품이에요, 대품. 자, 어떻게 하는 거야?
온슬로우.
아이고, 우리 매니아님 너무 잘한다. 아주 잘해요. 매니아님 네 가면 진짜 깔끔하게 너무너무 잘해.
아보카도 철화.
이렇게 이거 적심해서, 이거 적심한 거예요.
철화.
아보카도.
아보카도 철화를 여기다가 놔주고, 홍등을
아보카도 적심한 거예요. 예. 홍등!
여기다
와, 홍등이 이제 자리 잡았다. 너무 예쁘다.
홍등.
제가 홍등이 없어가지고, 부러웠는데 이렇게 홍등 사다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우리 매니아님 지금 아주 신경을 많이 씁니다.
토미는
이렇게 자리를
아스토미는
정리하니라고. 저희 거 몇 개 안 돼요. 여기는 국민다육이들이랍니다.
국민다육이들을 이렇게 이쁘게 정리를 너무너무 잘해주네. 아, 길바 철화 한번 보세요. 길바 철화가 이렇게 이쁘답니다. 얘는 집시도 이렇게 이뻐졌고요. 이쪽으로만 햇빛이 들어오는데, 햇빛이 안 들어와도 굉장히 색감이 예쁘네요.
우리 것도 이제
얘는 뭐야? 나나오꼬미. 아우, 너도 예뻐지고 있구나. 이게는 홍포도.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오늘도 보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지금 심리를 기울이면서 지금 자리 정리를 엄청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 얘는 무릎으로 가려고 했던 거 이렇게 살렸어. 얘는 리틀잼인가?
응.
예, 아주 풍성하네. 색감이 빠지진 않았고. 얘가 일로 뒤로 좀 가야 되나? 거기 뒤에다 뭐 놓으려고?
아니, 키가 안 맞아서.
아, 키가 얘는 빼버려. 얘는, 얘는 이거는 아니, 이거 그냥 놔둬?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니, 그냥 놔두고, 예, 예, 그냥 놔두고 쟤네들 햇빛 못 보니까 쟤네들 중에 여기로 올라오면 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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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야 될 것 같아?
여기 정리하면 이만큼이 남잖아요.
아, 그러지.
여기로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아, 또 이렇게 다 들어갈 수가 있네. 정리를 잘하니까. 제가 자리가 부족하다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았거든요. 근데 우리 매니아님이 와서 정리하면서 여기 있는 걸 다 갖다가 지금 자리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잘하고 있어요. 어떤 거요? 어떤 것도 찾으세요?
아니요, 여기 하나 더 들어가.
응, 어떤 거? 하나 더 들어갈 거?
네.
뭐가 들어갈까?
키가 좀 큰 애가 오면, 네.
키가 좀 큰 거.
됐죠.
이렇게 키를 맞추면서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얘가 안 들어가?
라울, 그것도 지금 적심해서 심어 놓은 건데.
얘가 안 들어가? 자, 얘가 키가 안 맞아서 요렇게 바꾸겠습니다.
키가 안 맞아. 플라스틱도 있고 또 어떤 거?
예, 얘는 또 이제 놀 거 없네요. 다 놓으셨네.
놀 거? 놀 거?
예, 놀 거 없어요.
놀 거 없어요?
예, 다 놓으셨어.
저쪽에 많이 있는데 그냥.
그걸 가져오셔. 키도 맞춰서 다 놓으면 다 들어가니까.
예. 그러니까 아이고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리가 남았어요.
자리가 남았어요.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리가 남았어요.
이렇게 우리 옆에 매니아님이 와서 저희 국민다육이들을 이렇게 일부 자리 정리를 좀 해줬어요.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호랑나비 다육이었습니다.